사 학년 수학 복습 차시입니다. 곱셈과 나눗셈의 곱셈 편인데요. 네, 이번 시간도 함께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넘어가 볼게요. 네, 오늘 수업은 어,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곱셈 이렇게 해결하자. 즉 곱셈의 종류별로 풀이하는 방법을 선생님이 한 번씩 다 알려줄 거예요. 그렇게 풀이를 해보고, 두 번째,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봅니다. 선생님이 미리 학습지를 나눠줬을 거예요. 그 학습지를 여러분이 스스로 해결을 하면 됩니다. 선생님이 타이머로 시간을 줄 예정입니다. 세 번째, 곱셈 함께 풀이하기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풀이를 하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 번 곱셈 이렇게 해결하자입니다. 곱셈 종류별로 해결하는 방법인데요. 선생님이 간단하게 곱셈의 종류, 우리 어 이제 초등학교 들어와서 사 학년까지 배운 곱셈 종류를 네 가지 총 사 단계로 구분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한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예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구구단이죠. 곱셈 구구라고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고 우리가 흔히 구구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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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해서 쭉쭉쭉 해서 구구, 팔십일까지 있는 것을 우리는 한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라고 합니다. 혹시 내가 곱셈이 어려우면은 이 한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일단 어, 좀 편하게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냥 뭐 구구단을 할 때 어떤 것이 나와도 내가 바로바로 나올 수 있는 정도가 돼야 이 이, 삼, 사 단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일 단계에 있는 것이 제일 기본이면서 쉽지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알아야 이 이, 삼, 사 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 내가 어, 이, 삼, 사 번을 좀 뭐, 아, 모르는데 일 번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구구단을 먼저 조금 연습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부터 볼게요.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십일 곱하기 삼을 가지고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지금 보면요. 이십일은 우리가 어, 이십이랑 이십이랑 일로 나눌 수 있죠. 그쵸? 이십 더하기 일이 이십일이니까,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십에다가 삼을 곱한 것과, 그쵸? 일에다가 삼을 곱한 것을 이 두 개를 더하면, 그쵸? 그러면은 이십일 곱하기 삼의 답이 나옵니다. 요 원리를 가지고 곱셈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선생님이 이십 곱하기 삼을 먼저 썼지만 우리 곱, 계산은 요 순서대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일 곱하기 삼이 먼저 어, 계산이 되고요. 그 다음이 이제 이십 곱하기 삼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일 곱하기 삼은 빨간색, 이십 곱하기 삼은 파란색으로 할 건데 어, 곱셈이 어려운 친구들은 이 부분을 잘 봐줬으면 좋겠어요. 일 곱하기 삼 곱합니다. 먼저 일 곱하기 삼은 몇인가요? 일, 삼은 삼이죠. 삼이 됩니다. 그쵸? 그리고 이 번. 어, 이거 이인데 얘들아 사실 이인데 원래는 얼마예요? 네, 그렇죠. 이십이죠. 이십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 영이 붙습니다. 그쵸? 영이 붙는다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은 얼마인가요? 육이죠. 네, 육이 됩니다. 그쵸? 근데 원래 이가 아니라 이십이니까 이십 곱하기 삼이니까 육십이 되죠. 그래서 요 두 개, 여기 일 번과 그쵸? 그리고 이 번을 더해줬더니 삼 더하기 영은 삼이고 육은 그대로 내려와서 육십삼이 됩니다. 요게 원래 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은 하지만 요 과정을 조금 생략을 하죠. 네, 여기까지 다시 와볼게요. 요렇게 와서 네, 삼 곱, 일 곱하기 삼, 일 곱하기 삼은 삼, 그쵸? 이 곱하기 삼은 육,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번에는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는요, 우리 요 친구도 있죠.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요거를 두 번 해서 더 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사십이 곱하기, 어, 육십오로 해볼게요. 곱하면요, 이번에는, 어, 요렇게 생각하면 돼요. 사십이 곱하기 육십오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첫 번째는 요 친구예요. 사십이 곱하기 오입니다. 그쵸? 그 다음 두 번째는 요 친구예요. 두 번째는 사십이 곱하기 육인데 얘 육인데 사실 지금 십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원래는 육십이 됩니다. 요렇게 한 다음에 일 번과 이 번을 더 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 번 먼저 볼게요. 사십이 곱하기 오니까, 자, 그럼 우리 요거 한 거랑 똑같아요. 그쵸? 그러면은, 어, 일단 이 곱하기 오 몇인가요? 이, 오 곱하기 오는 십이죠. 근데 요렇게 십 쓸 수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영을 쓰고 일의 자리, 십의 자리로 올라갑니다. 일이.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사 곱하기 오 몇인가요? 사, 오, 이십이죠. 사, 오, 이십인데 일이 우리 있었으니까 이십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백십이 되겠고요. 요렇게 일단 해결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많은 친구들이 여기서 실수를 해요. 이제 여기 영이 있다는 걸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여기다가 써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건 원래 육이지만 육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영을 붙여놓고 시작을 합니다. 뭐 안 헷갈리는 친구들은 없, 안 붙여놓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도 돼요. 근데 헷갈리는 친구들은 영을 써놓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 곱하기 육은 십이죠. 이하고 일이 올라가네요. 사 곱하기 육은 얼마인가요? 사 곱하기 육은 이십사니까 일이 더 붙어서 이십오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요거를 더해주면요. 영 더하기 영은 영이 되고요. 일 더하기 이는 삼이 됩니다. 이 더하기 오는 칠이 되고요. 그리고 이는 그대로 이가 돼서 이천칠백삼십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해결해 주면은 금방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어, 헷갈리는 친구들은 선생님처럼 이렇게 색깔을 달리해서 해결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 우리가 사 학년 일 학기 때 배웠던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건 어디다가 하면 좋을까? 일단 여기 조금 지운 다음에 함께 해볼게요. 네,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인데요. 어, 이번에는 팔백칠십사 곱하기, 어, 이십칠로 해볼게요. 아이고, 이십칠로 곱한다고 했을 때, 자, 옆으로 조금 가져올게요. 네, 그러면 이번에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보면은 이 친구 일 번은 팔백칠십사랑 칠을 곱한 겁니다. 그쵸? 그 다음에 이 번은요, 요건데요. 팔백칠십사 곱하기 이죠. 네, 좋습니다. 가 아니라 이거 이인데 원래 몇이에요? 이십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을 더해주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일 번 곱셈 계산하고 이 번 곱셈 계산한 다음에 두 개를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곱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사 곱하기 칠 얼마인가요? 사, 칠에 이십팔입니다. 그러면은 팔하고 이가 올라가죠. 그쵸? 그리고 칠, 칠에 사십구죠. 그쵸? 사십구인데 이가 더해졌어요. 사십구에 이 더하면 오십일이죠. 그럼 일이 되고 오가 올라갑니다. 그 다음 팔, 칠에 오십육입니다. 오십육에 오 더하면 육십일이 되겠죠? 그냥 육십일 써줍니다. 그쵸? 요렇게 하면 이제 일 번 계산이 완료가 되었고요. 이 번 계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잊지 말아야 되는 거 영을 꼭 써주세요. 혹은 영의 자리를 비워주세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거나 영을, 선생님은 영을 써줍니다. 헷갈리기 때문에. 그 다음 두 번째 보겠습니다. 사 곱하기 이 몇인가요? 네, 팔이죠. 그 다음 칠 곱하기 이 몇인가요? 십사입니다. 사가 되고 일이 올라갑니다. 그쵸? 그럼 팔이 십육인데 일이 더해졌으니까 십칠이 되겠죠. 그러면 십칠이 됩니다. 그 다음에 더해줘요, 얘를. 얘네들 더해주면은 팔 더하기 영은 팔, 일 더하기 팔은 구, 일 더하기 사는 오, 육 더하기 칠은 십삼이죠. 삼에 일이 올라갔으니까 이. 그래서 이만 삼천오백구십팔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먼저 어, 이 친구 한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가 자유롭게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입니다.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도 뭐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삼, 사 단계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면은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그리고 어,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이거를 이제 그냥 더 해주면 되는 거니까 어, 일, 이 번을 일단 좀 능숙하게 해내고 그 다음에 삼, 사 번을 연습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만 기억하자. 첫 번째, 아랫줄에 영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랑 맞, 이 내용이에요. 사실은 뭐 이십일 곱하기 십삼을 한다고 했을 때, 곱했을 때 일 번은 이십일 곱하기 삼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이 번은 이십일 곱하기 일이 아니라 십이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여기 곱셈을 하면 일, 삼은 삼, 이, 삼은 육이고요. 그리고 여기 일, 일은 할 때 영이니까 여기 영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바로 일하고 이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그게 헷갈리는 친구들은 여기다 영을 써놓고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대-, 많은 친구들이 여기까지는 곱셈을 잘해. 근데 이렇게 쓴 다음에 이렇게 쓴 다음에 사, 팔 해서 이제 계산을 틀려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아니라 여기에 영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더하면 삼, 칠, 이 이렇게 완전히 다른 답이 나와버리죠. 그래서 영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 실수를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받아올림 실수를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받아올림 실수를 좀 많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덧셈을 할 때는 일씩 올라가잖아요. 그쵸? 근데 받아올림을 하다 보면 뭐 팔, 팔에 육십사 하면 막 육이 올라가고 막 오가 올라가고 막 이렇게 해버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릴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실수를 좀 줄였으면 좋겠고요. 숫자가 커도 당황하지 말고 하나하나 곱셈을 해나간다고 하면 됩니다. 많은 친구들 보면은 막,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팔백칠십칠 곱하기 구십오 이렇게 곱하면은 숫자가 커서 지레 겁먹는 친구들이 있는데 차근차근 해보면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씩 한번 차근차근 내가 해결해 나간다는 생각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면 될 것 같아요.